반갑습니다. 시티공인 부동산 정보 TV입니다. 오늘은 시골 실생활에 맞게 지어져 관리하기 편리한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하는 주택은 토지의 대부분이 시멘트 마당과 텃밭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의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의 소재지는 밀양시 무안면 연상리입니다. 마트와 은행이 있는 무안면 소재지와는 대략 3분 정도 되는 입지를 가진 주택입니다. 입지를 좀 더 확장하면 수산읍내는 주택에서 15분 거리에 있고 고속도로 IC는 대략 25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택이 지어진 토지 면적은 전체가 673제곱미터 204평입니다. 쓰임새로 분류하면 대지가 100평이고 주차장으로 쓰는 도로가 21평, 많은 농작물을 심을 수 있는 텃밭이 83평입니다. 지어진 주택의 면적은 98제곱미터 30평이요. 건축연도는 2017년도입니다. 건축구조와 방향은 경량철골 구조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지었습니다. 주택은 현재 기름 보일러로 난방을 하고 수도는 밀양시 시수도이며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입니다. 그리고 주택 입구에 3kW 태양광 패널이 있어서 한여름에도 전기세가 5만원 이하로 나오는 주택입니다. 둘러볼 주택의 매매 금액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오늘 주택의 내부 구조는 아궁이 황토방을 포함해서 3개의 방을 두고 있고 오픈된 구조의 거실과 주방, 그리고 욕실 2개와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독립된 구조로 중문 기준 왼쪽에 배치되어 있는 큰 방을 먼저 보겠습니다. 주택의 큰 방은 별도의 욕실과 작은 드레스룸이 배치되어 있고 남서쪽으로는 많은 햇살을 받아들이는 창문이 있습니다. 큰 방에 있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앞쪽으로 펼쳐진 넓은 들녘이 한눈에 들어오는 주택의 큰 방 전망입니다. 큰 방 뒤쪽으로 별도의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는 드레스룸과 욕실을 보겠습니다. 큰 방의 드레스룸입니다. 적당한 면적으로 쓰임새 있게 시공되어 있는 큰 방의 욕실입니다. 보고 있는 주택은 기존 마을과 붙어 있지만 서로 간섭 없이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큰 방을 나와서 중문 기준 오른쪽에 있는 주택의 거실과 주방을 보겠습니다. 서로 오픈된 구조로 같은 공간에 열려 있어서 답답한 느낌이 없는 주택의 거실입니다. 남서쪽으로 열리는 넓은 거실 창을 통해 보이는 앞쪽 풍경들입니다. 주택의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을 중간에 배치해서 거실과는 공간적으로 분리시켰습니다. 동선이 편리한 주택의 주방입니다. 다음은 주택의 황토방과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아궁이로 난방을 하는 찜질방 겸 황토방으로 왔습니다. 보고 있는 황토방은 보일러 배관이 깔려있지 않습니다. 황토방에 창문을 열었습니다. 오늘 주택은 하루 종일 햇살이 비추는 막힘없는 주택으로 저 멀리 산 너머 해질녘 풍경이 언제나 눈에 들어오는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의 공용 화장실입니다.
주택의 작은 방으로 왔습니다. 말처럼 정말 작아 보입니다. 다음은 오늘 주택의 세탁실 겸 다용도실로 가겠습니다. 중문을 열었을 때 정면에 있는 주택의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둘러본 주택의 내부는 눈으로 보기에 크게 수리할 곳은 없어 보입니다. 오늘 주택은 길쭉한 형태의 폭이 좁은 대지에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택은 푸른 잔디 마당을 두지 않았습니다. 주택의 테라스에 서서 앞쪽 풍경을 봅니다. 주택 안쪽으로 들어오면 지붕을 씌워서 가족들과 바베큐도 구워 먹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아궁이를 보고 있습니다. 비바람을 피할 수 있도록 지붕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많은 물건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의 뒤쪽 모습입니다. 뒤쪽 토지 경계에는 많은 돈을 들여서 튼튼하게 석축 작업을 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주택 안쪽에 있는 또 다른 창고입니다. 안쪽 부분은 창고도 있고 아궁이 땔감도 있어서 어수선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보고 있는 창고는 필요치 않을 경우 다른 용도를 쓰던지 철거를 하면 좋겠습니다. 주택의 텃밭으로 왔습니다. 많은 채소와 유실수 등이 심어져 있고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양지 바른 자리에 있는 텃밭입니다. 보고 있는 텃밭은 82평이나 돼서 원하는 무엇이든 심고 가꿀 수 있습니다.
둘러본 오늘 주택은 현재 주인분이 부산으로 이사를 하셔서 조금 어수선한 느낌입니다. 필요 없는 것은 치우고 그 자리에 채울 것은 채우고 나면 시골 생활에 재미를 줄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주택으로 보입니다. 오늘 주택은 한적한 2차선 길에서 직선으로 된 시멘트 포장길을 30m 정도 통해서 들어옵니다. 직선길이라 운전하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는 도로입니다. 둘러본 오늘 주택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고맙습니다.